안녕, 플로버. <laughs> 너무 부끄럽잖아, 들어오자마자 <laughs> 칭찬하니까. <laughs> 단발머리 감기 편하냐고? 진짜 편해요. 뭐 마르는 것도 되게 금방 마르고. 단발 왜 했냐고? 사실 탈색을 할 것처럼 떠들어댔잖아요, 위버스에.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못하게 돼가지고 어떤 게 좋을까도 아니지, 어떡하지 이거를 어떻게 수습을 하지 사실 고민을 하다가 어떠한 변화라도 주고 싶었어요. 플로버가 너무 기대를 하고 있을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대로 플로버를 실망시킬 순 없다 이러면서 단발머리는 괜찮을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단발을 허락받고 하게 되었어요. 사실 아직 단발이랑 좀 친해지는 중이에요. 제대로 모니터를 한 거는 이제 한타 차트였는데 조금 기장이 긴 것 같아서 조금 더 잘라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조금 더 잘랐거든요.
바바 캬 바바바 캬.
미안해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잘랐는데 자르니까 조금 더 잘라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지금 괜찮다고? 삭발을 해도 예쁘다고요? 지금이 딱 좋다고? 다들 말이 다르네. 제가 알아서 할게요. <laughs> 오늘 초코 받았냐고요? 오늘 초코를 왜 받아요? 오늘 발렌타인데이라고요? 몰랐어요. 먹었어요. 제가 시켜서. 네. 브라우니 시켜 먹었어요, 오늘. 받았네, 나한테. 하늘로 던졌어요? 내가 시켜준 거 했구나. 잘했어. 아, 못했다. 나 오늘 못 받았다. 몇 시예요, 지금? 12시 되기 전에 얼른 뛰어가서 하늘에 던져서 받아야 되겠다. 아, 브라우니 먹기 전에 던질걸. 배달 기사님한테 받았으니까 받은 거지 않을까? 받았네. 나 받았어. 다른 민족 기사님한테. 역시 난 올해도 실패하지 않았어, 플로버. 받은 플로버들 힘내요. 화이팅.
지원 언니 왔네.
언니 내 옆방에 있으면서 왜 댓글 달아? 초콜릿 받았어, 언니? 매니저님한테? 누구한테 받았어? 너무 기대된다. 누구한테 받았어? 너무너무 기대된다. 누구한테 받았을지. 빨리 말해주면 안 될까? 빨리 다음 주제로 넘어가고 싶거든, 언니. 혹시 누구한테 말했는지 빨리 말해줄 수 있을까? 좀 올려놓은 것 같은데. <laughs> 아.
조금 먹을래? 나 얼굴 보여줄 수 없어. 잘못 클릭하지 마라. <laughs> 더블 클릭 같은 거 하지 마라, 혹시나.
<laughs> 아니, 혹시 잘못 클릭한 척하고 거꾸로 보여줘서. <laughs> 혹시 머리 왜 만져?
그러니까 혹시나, 아니 혹시나 더블 클릭 같은 거 할까 봐.
보여달라는 거 아니야? <laughs> 보여달라는 거 아니야, 언니? 이거는? 실수로 클릭해달라는 거 아니야, 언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떻게 해줘? 실수인 척 해줘, 어떻게?
하지, 아, 죽는다, 진짜.
<laughs> 실수인 척 해줘?
안 돼!
왜 예쁜 표정 하면서 줘?
어.
왜 안 돼! 왜 이렇게 해줘, 언니?
안 돼, 얼굴을 봐, 내 얼굴.
<laughs> 왜 안 돼! 이렇게 해주는데, 지원이? 안 돼! 이렇게? 왜 조금 짜증나게 해줘, 언니?
아, 웃겨 죽겠네. 아, 피스타치오 오다?
맛있겠다.
해줘 마라.
아, 하지 마.
<laughs>
<laughs> 정색했어 방금. 하지 마.
그래서 누구한테 받은지 혹시 알 수 있을까?
아, 학원 쌤. 아, 웃겨 죽겠네.
너무 부럽다. 진짜 쌤 근데 천사다. 언닌 드렸어?
아니, 나 발렌타인데이인 거 매니저님한테 알았어.
나도 방금 알았어. <laughs> 나도.
듣고. 그래서 매니저님이 주셨어, 하나.
그래서 두 개? 그래, 끝났어. 나는 은달의 민족 기사님한테 받았어.
무슨 나라의 긴족?
은달의 민족 기사님.
아, <laughs> 무슨 나라의 민족?
<laughs>
<laughs> 무슨 나라의 민족인 줄?
뭐랑 섞인 거야? 뭐 피자나라 치킨공주 이런 건가?
나라의 민족.
<laughs> 배달나라 지원공주 막 이런 건가?
나라의 민족.
<laughs> 빠빠이.
아, 안녕, 플로버.
지원이 초코 주려고 왔냐고. 그런 거 같아. 초코 주려고 왔나. 이런 단발 처음이냐고? 네, 이런 완전 단발은 진짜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멤버들 반응 어땠냐고? 일단 멤버들이 단발을 하는지 몰랐어요. 되게 갑자기 하게 돼가지고 이거를 거의 하루 이틀 만에 결정이 난 거여가지고 딱 하고 숙소에 이제 앉아있는데 지원 언니가 제일 처음에 보고 챙아 있어? 막 이러면서 언니 있었던 일을 막 얘기를 했어요. 아니 내가 어디 갔는데 뭐 갔는데 해서 막 얘기를 하다가 방문 틈 사이로 저를 보고 아니 그래서 뭐야? 단발했어? 이러는 거예요. 뭐야 머리 뭐야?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잘랐어 이랬는데 그래서 문을 이러는데 뭐야? 뭐야 뭐야? 이러면서 예쁘다 이러고 하영 언니가 이제 딱 들어와가지고 지원 언니가 본 그 방문이 열려 있었어요. 그대로. <laughs> 그대로 그 자리에 앉아서 계속 거울을 보고 있었어요. 제가. 하영 언니가 딱 들어와가지고 챙이 있네. 챙아 뭐야? 이러면서 똑같은 반응. 아! 막 이러면서 소리 엄청 지르고 갑자기 단발하고 싶다고 너 보니까 막 예쁘다고 해줬어요. 엄청. 다 멤버들이 예쁘다고 해줘가지고 다행이었어. 꼬르륵 소리 났어. 그냥 소화되는 소리야. 배고픈 게 아니라. 방금 밥 먹고 왔어요. 못 들은 척 해요 그냥. 불러. 조용히 조용히. 아. 자꾸 나는 거야. 응, 묻어 묻어. 한 번만 더 나면 노래 틀어야 되겠다. 아, 내가 한 번 나면 계속 난단 말이야. 아 맞아. 컴백 기사 떴더라고. 우리 드디어 컴백을 합니다 여러분. 너무 기대되죠 플로버. 저희 프로미스나인의 첫 정규 앨범입니다. 드디어. 뮤비가 4D라는 소문이 있다고요? 이래서 소문이 무서워요 여러분. 아 뮤비가 VR이라고. 3D까지 가능하다. 아이맥스. 아 영화관에서 첫 상영을 하고 5D 그런 게 있구나. 타이타닉보다 길다고요 뮤비가? 정말 굉장히 지치겠군요.
어쨌든 이렇게 기대가 되는 프로미스나인 정규 1집, 이렇게나 소문이 많은 프로미스나인 정규 1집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소문이에요 여러분. 소문인데 저도 확실히 몰라요. 소문이어가지고 일단 지금까지 나온 소문은요, 3D일 수도 있고 4D일 수도 있고 5D일 수도 있어요. 잘 몰라요. 아이맥스관, 네, 영화관에서 첫 상영을 할 수도 있고요. 확실하진 않아요. 그 타이타닉보다 길다는 소문이 있어요. 봉준호 감독님이 이번에 감독을 맡아주셨다는 너무 감사한 소문이 있고, 그리고 멤버들이 아바타 분장을 했다라는 그런 소문도 있고, 아, 프로미스 나인이 나온다는 소문도 있구나. 경이로운 소문이다. 아, 그런 소문이 있구나. 네, 모든 게 확실진 않고요. 소문이어가지고. 이마 한 번만 토닥여달라고요? 아, 제 이마요? 제 이마를 왜요? <laughs> 내 이마를 왜 토닥여줘? 이렇게? <laughs> 식욕 감퇴래. 이거 알아요? 이마 때리면 식욕 감퇴되는 거. 그래, 플로버 이마를 토닥여달라는 것도 이상하긴 했어. 하면서도 왜 토닥여달라는 거지? 일단 토닥여달라니까 토닥여주는데 왜 토닥여달라는 거지? 응? 잠깐만요. 왜 물어본 거지? 그리고 갔어 그냥? 지연이도 하려고 그랬나? 댓글로 물어봐봐. 지연이 하고 싶냐고. 나 이거 핸드폰이어서 못 끄거든. 아니, 이 댓글 말고 여기 댓글에 물어보면 못 보, 지연이가. 그 지연이 게시글에다가 <laughs> 아니, 여기 댓글에 물어보면 그럼 내가 읽을 수 있지, 플로버. <laughs> 바보지, 플로버. 여기다가 지연아 하고 싶어 이렇게 물어보면 <laughs> 내가 보지 그러면. <laughs> 그치, 웃기려고 한 거지. 고마워. 가능한. <laughs> 바른 자세? 알겠어. 이게 바른 자세야, 플로버 지금. 너무 불편해 보이지 않아요? 숨 쉬어. <laughs> 숨 왜 참아나? 숨 너무 참았고. 원래 불편한 자세가 바른 자세야, 플로버. 이게 바른 자세야 지금. 핸드폰도 이렇게 봐야 돼 원래 정면에서. 증명사진 각도. 봐봐, 정면. 정면이지 나 지금. 정면. 증명사진관 선생님이 말하는 정면. 아니라고? 정면이야 지금. 외널사 아니야. 지금 정면이잖아. 정면이에요. 정면이지? 정면이야. 정면 아니야? 정면이야 지금. 지금은 아닌데 아까 정면이었어. 화내지, 아, 화낸 거 아니야. 화낸 건 아닌데 정면이라니까.
정면이라고. 정면이에요, 플로버. 데칼코마니였어? 고마워. 아, 내가 이거 손으로 계속 들고 있었구나. 왠지 조금 힘들더라. 잠깐 각도가 좀 그래요? 투턱이었어? 괜찮아. 원래 그 각도에서 보면 다 투턱이에요. 플로버도 투턱이야. 아까 그 각도에서. 괜찮아. 플로버 두 개보다 많다고? 아니야, 안 많아. <laughs> 나 100개 있다. 누구야? 그런 거 자랑하지 마. 아니야. 다다익선이야. <laughs> 턱앤턱. 자학 개그 하지 마. 나 100개 있다. 나 우리 집에 100개 있다. 나 그거 봤어. 지연이가 무슨 챌린지 한 건데 이게 유행이라고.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laughs> 이게 챌린지 이름이 뭐예요? 무슨 챌린지예요? 귀여워서 미안해? 챌린지 이름이 귀여워서 미안해? 오, 진짜네? 귀여워서 미안해 챌린지. 엄청 많은 분들이 하셨어. 대박이야. 이게 이렇게 엄청난 챌린지였어요, 여러분? 엄청 많은 분들이 하셨다. 그쵸? 왜 이렇게 잘하셔? 왜 이렇게? 너무 잘하셔. 어머, 어떻게 외우셨지? <laughs> 지원 언니도 했다고? 이거 지원 언니 했다고? 본 거 같아, 나 이거. 아, 봤어! <gasps> 이게 이거구나. 이렇게 짧게 했어요? 왜 이렇게 짧게 했어? 이거 다 해야지 할 거면. 이렇게 짧게 하니까 내가 몰랐어. 다음 기회에 꼭 해보겠습니다. <laughs> 미안해. 고마워. 안 올라올 것 같아. 기대하지 마요. 안 올라올 것 같아. 기대하지 마. 기대하지 마. 기대하지 마. 안 할래. 안 할게. 고맹. 너 약속 후. 안 할래. 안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안 하고 싶다고. 이겨내? 플로버가 이겨내. 보고 싶은 마음을 이겨내.